진짜 이거, 아, 이거.
이거 필수품 아니야?
이거 필수품이야. 이거 없으면 이거 일 못해. <laughs> 이거 있어야 돼.
오늘 이제 일이 이제 끝났지?
예, 이제 끝나서 이제 덮고 있어요.
내가 오다가 주웠어.
형님. 형님 이거, 지금 먹어도 되나?
그러니까 오늘 하루 또 일했으니까 피로 풀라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또 피로회복하면 이게 박카스 아니에요, 형님.
그러니까
농사꾼들한테 이 박카스 필수거든.
아, 많이 먹어?
많이 먹죠. 피로하니까 이 박카스 아니면 커피.
아,
그 모닝커피. 아, 이거 유튜브로 말해도 되나?
뭐 말해도 되지.
맥심 많이 먹어요.
아,
맥심으로 해서 타가지고 어르신들 그걸로 하루 일과를 시작해.
그 저기 이런 큰 그릇에다가.
<laughs> 그거까지 아니고 요즘에 이제 그렇게 안 해.
아, 그것도 아니고? 아, 요즘에 그렇게 안 해?
아니, 그렇게 안 해. 이제 예전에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컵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타서 먹어요.
아, 예전에 이제 TV 보면 그랬잖아. 아, 아,
이제 요즘에는 이제 어르신들도 이제 아메리카노 찾는 분들도 있더라고.
아, 진짜?
예. 그러니까 아메리카노를 근데 어떻게 먹냐면 그 맥심에 설탕이랑 그 뭐지?
어, 어.
그 뭐죠?
프림 같은 거?
프림 빼고 그걸 넣어갖고 그렇게 먹더라고.
그냥 카누 타드시면 되지 않나?
<laughs> 예, 카로 타듯이 먹어. 그래서
어.
아메리카노처럼 드시는구나.
아, 이제 그분들도 커피 맛을 아시니까. 괜찮아?
아, 끝내주네.
하루 일과가 풀려?
아, 진짜 너무 피곤했거든, 오늘.
어, 날씨도 오늘 좀 꾸물꾸물 해가지고.
아, 날씨도 꾸물꾸물하고, 이게 하루 종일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게 무릎, 아, 진짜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뒤에 엉덩이인데 그거 저기
아, 나 진짜 이거, 아, 이거.
이거 필수품 아니야?
이거 필수품이야. 이거 없으면 이거 일 못해. <laughs> 이거 있어야 돼. 이거 하고 이거 쪼래갖고 앉아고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여러분들, 진짜 이거 농사 지으려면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이거 무릎 진짜 아파. 예, 여기 동네 사람들 관절염이 없는 사람이 없어.
이 동네 정형외과 있으면 잘 되겠다.
아, 난리 났지. 맨날 가요, 진짜. 일 끝나면은 사람들이 힘드니까 정형외과 가가지고 물리치료 받는 건 뭐 다반사야.
아,
삶이야, 삶.
아, 그 정도구나.
아, 진짜 이 농사 지면은 이것도 필수인데 이게 앉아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어? 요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게 손을 집어야 되는데 이게 <laughs> 무릎이 너무 아파.
아니, 여기가 이제 알다시피 이제 포복식이니까 포복식은 무조건 그렇게 앉아서 해야 되는 거지.
아우. 예. 예, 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내년에 <laughs> 하우스를 좀 지면은 이제 지주 때 세워가 지주 재배 한번 생각해 보고 있어요, 지금.
아, 이 홈런스타도 지주재배가 돼.
응. 지주 재배 한번 해보려고.
아, 그래.
아, 진짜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 이렇게 해서 아이디어 한번 내봐가지고 진짜 기발하게 좀 더 예쁘게 키워보려고. 당도도 한번 좋게 하고.
음.
저기 올해 필요한 게 하나 있다고 했는데 그게 뭐야? 필요한 게?
전기차, 전기차.
전기차 산다고?
전기차가 필요해. 왜냐면, 아, 테슬라면 좋지.
테슬라?
근데 요즘에 여기 한국에 테슬라 나와요?
많잖아, 엄청 많잖아.
아, 그래. 아, 근데 거기까진 못하고, 이게 정부에서 이제 전기차 지원해주는 게 이제 테슬라 말고 이제 기아나 현대 이제 그런 게 나온다고 하더라고.
어. 아,
트럭이 필요해. 왜냐면 저희 지금 경유차가 노후돼가지고 지금 덜커덩 덜커덩 해.
음.
이게 지금 막 여러 사람들 제가 한번 빌려준 적 있거든? 사고 날 뻔해서 <laughs> 브레이크가 막 밀려가지고, 아, 이거 이랬다가는 큰일 나겠다.
아, 그 정도야.
이걸로 농사 졌다가는 우리도 다치겠네. 그래서 전기차를 사가지고 요즘에 탄소세 막 이런 거 많이 내더라고. 그래서 아, 차라리 아싸리 바꿀 거면은 이제 전기차로 한번 뽑아봐야 하는데, 아, 이것도 빚이네.
그게 얼마야, 가격이?
이게 한 이제 보조 받아가지고 한 2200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너가 실질적으로 내는 게 2,200.
아, 2200이죠.
그럼 보조가 한 2천만 원이 되는 거네?
그 정도 되죠. 2000 정도 해주는데,
아, 그러면은 그게, 그거 최장 한 60개월 할부 정도 되나?
머리 아파. 모르겠어요! <laughs> 또 빚이야! 지금 갚아야 할 빚이야. 지금 땅빚도 지금 1년에 2천만 원 갚아야 되는데 또. 아, 전기차! 거기다가 하우스 줘가지고 또 한 2억 5천 들어가야 되는데 전기차 사야 되는데.
아니, 저번엔 그랬잖아.
아.
1억 7천 정도 생각했다고 했잖아, 내년에.
예, 1억 7천인데, 그러니까 그건 이중으로, 이게 갭이 지금 이중이잖아요, 형님, 이게.
아, 그치.
이중인데 제가 3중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아, 3중으로?
네, 3중으로. 그렇게 해서 좀 고급 작물 저도 한번 키워봐야 돈을 벌지. 빚을 내긴 하지만. <laughs> 예.
그래서 지금 그러면 2억 5천이 든다는,
거의 2억 5천 들 것 같아.
그럼 1억 3천 빚에 2억 5천이면 3억 8천에 전기차 2천 하면은 4억이네?
아. <coughs> 갑자기 살에 걸려서. 근데 전기차는 꼭 필요해. 이거 안 살 수가 없어. 지금 노후차라서 이 자동차 검사하는데도 <laughs> 자꾸 빠꾸야, 빠꾸. <laughs> 진짜 안 받아주려고 그래.
그럼 차가 언제 출고된대?
차 가만히 있고 요즘에 반도체가 이슈가 있어가지고 제가 알아봤는데 <laughs> 10월이래.
그치, 이슈가 있어서. 거의 반년 뒤에나 차를 받게 되면은 우리가 그 차를 언박싱을 그럼 10월쯤에 해야겠네?
예.
나올 때?
아, 그렇죠. 아, 그때 또 이게 또 새 차 또 이거 한번 또 딱, 아, 한번 또 형님 제 태워드릴게요.
드라이브 한번 해야지. 전기차 한번 타야지, 우리가.
이제, 아, 그 소리 어떻게 되나. 막 지금은 덜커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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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커덕. 경유차는 <laughs> 이런 소리 나거든. 근데 전기차는, 아주 부드러운 소리 난다고 하더라고.
소리 안 나더라고. 우리 한번 그때 또 언박싱 하는 거야.
아, 새 차 또 이렇게 한번 드라이브를 또 이렇게 제가 또 한번 해줘야지.
그치, 그치. 아, 좋지, 좋지, 좋지.
형님 제가 태워드릴게요. 그때 좀, 아, 뿌듯한 마음으로 태워주는데. 아, 또 빚이네. 아, 또 빚이야. 가만보니까.
어쨌든 이제 썸네일을 바꿔야겠다.
아.
내년에 4억이라고.
아!
3억이었는데 4억이라고 바꿔야겠다.
아, 형님 자꾸 현타 때리네요. 형님 이제 그만 오시면 안 될까? <laughs> 올 때마다 현타 주시는 것 같아 지금. 알고 있는데 마음이 아파, 마음이.
아니, 빨리 빚 갚아야 되니까 열심히 하자는 거지.
아, 그쵸 형님. 그래서 <laughs> 그만 오셔야 되는데, 그렇죠. 이렇게 또 현타를 맞아야, 이제 각성을 해서 머니 플랜도 짜보고 그런 거 하겠죠?
그치, 각성을 하니까. 아, 그렇지. 자, 일단 전기차를 이제 신청을 했으니까 10월에 오면은 언박싱하고 빚이 4억이 된다.
아, 좀 마음이 아프다 진짜. 아, 좋다. 아! <laughs>